수원시는 중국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은련카드를 이용해 중국과 동남아시아 관광객 유치에 나섭니다. 이를 위해 시는 BC카드 주식회사, 전자지불결제 제공사인 스마트로, 여행사 등과 관광객 유치, 수원관광상품 출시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서는
염태영 수원시장은 이번 업무 협약은 대규모 중국 관광객 유치에 청신호가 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중국과 동남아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데 중국의 은련카드사와 독점적 계약 체결이 되어 있는 BC카드사와 함께 또 그것을 국내에 보급하는 스마트로와 함께 업무 협약을 체결해서 중국과 동남아 관광객을 보다 적극적으로 유치할 수 있는 지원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수원에 있는 KBS 센터를 통해서 한류의 중심지가 된 이곳을 실내외 세트장을 또 그 관광 상품으로 같이 할 수 있어서 KBS와 함께 또 하게 됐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 관광 산업을 수원에서 실질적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지원 체계를 국내 최초로 마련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C카드는 제휴사인 중국 내 은련카드 여행서비스 대리점 등의 수원관광 상품을 홍보하게 됩니다.
수원시와 협력하여 세계 문화유산인 수원화성의 우수함을 세계에 알리는 신규 관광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게 된 것도 이러한 노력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BC카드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수원화성 홍보와 수원시 관광산업 활성화에 도움을 드릴 수 있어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수원관광 여행 상품은 1박 2일 패키지 상품으로 화성행궁과 화성열차 투어, 화장실 박물관 해우재, 한류 발생지 KBS 드라마 촬영장인 실내외 세트장 개방도 포함토록 했고 자율석식을 나혜석 거리에서 하도록 했습니다. 시는 이번 협약 추진으로 중국, 동남아시아 관광객 유치, 화성 관광과 숙박, 식사, 쇼핑 등으로 55억 이상의 경제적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기eTV뉴스 권욱입니다.